대표라기보다는 아마 그 남양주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힐스디포레의 수분양자 입장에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천이십 년에 분양이 시작이 됐습니다. 천실이 넘는 대형 주거 복합 아, 시설물인데요. 그 당시에 우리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 어마어마한 수십, 수백억 원의 돈이 들어갔던 거는 현대 엔지니어링이라는 브랜드를 믿는 것도 있었지만 영화관 지하에 하나로마트까지 특정이 돼서 거의 입점 확정 형식의 저희들이 기만적인 분양 광고에 혹해서 사실은 계약을 했습니다. 근데 아시겠지만은 영화관은 입주하고 나서도 삼 년 뒤에 정확하게 이 년 전 아마 겨울에 늦게나 되면서 저희들의 중도금 대출이나 아마 자산 가치가 하락이 되면서 제대로 금전조달도 못해서 아마 그때부터 많이, 어, 많은 그 자금 융통 애로를 겪었습니다. 그리고 삼 층 영화관도 그렇지만은 일 층 이마트, 일 층 하나로마트 건에 관련, 관련해서도 이러한 분양 사기가 처음부터 안고 들어왔었고, 하나로 일 층의 대형마트는 처음 설계 당시부터 기본적으로 탑차가 들어올 층고도 안 돼 있을 뿐더러 입고 보관이 가능한 하역장도 시설이 인프라가 전혀 안 돼 있었습니다. 아예 분양 완판으로 떠내기 위한 이런 것들이 공공연하게 온 오프라인으로 저희들 분양 광고에 안내를 받아서 분양적인, 기만적인 분양 사기가 있었던 것이었고요. 이후에 이천이십삼 년 시월에 늦게 사용 승인이 났었죠. 그때 여기 계신 분들 전부 다 대부분 상가분데요. 상가 일, 이, 지하 일, 이, 삼, 사 층은 아예 통제를 당했습니다. 깜깜이 사전 점검으로 돼서 오피스텔만 점검이 됐었고, 저희 상가들은 저희 물건에 대한 공-, 공간에 대한 부분들을 전혀 보지도 못하고 깜깜이 단 이틀 만에 사전 점검이 끝났습니다. 근데 팔백십 넘는 오피스텔도 호실마다 수십 건, 전체적으로 수천 건의 중대 하자가 발생이 되었는데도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경에 아마 저녁 일곱 시 넘어서야 밀실 그때 급조된 입대위하고 건축과장, 건축국장님, 남양주 시장님, 그때 불법적으로 사기적으로 사용 승인을 내준 게 지금의 건물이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주광덕 시장님, 그때 사용 승인의 내용 철저히 다시 한번 공개를 요청합니다. 아울러 그렇게 분양 사기 사용 승인이 부실화됐는데도 건축물 자체는 완전히 불완전 폐자재로 일관된 불량 건축물입니다. 그동안 연합을 통해서 방청, 방수, 방화, 전부 저하된 용도 설계 변경, 심지어 층고 감축, 전용 면적 감소, 외부 저하된 마감재까지 건건이 수백 건에 달하는 공문을 올렸음에도 결국에는 주관부처에 알아보겠다, 좀 더 추가 자수를 요청해서 검토해보겠다라는 일괄된 회신공문 달랑 한 건으로 지금까지 구태의연하게 해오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한 부분도 주광덕 시장님 다시 한번 요청드립니다. 행정처분 계속 그렇게 구태의연하게 미루다가 최근에 결정적으로 라돈가스가 검출되는, 다시 말해서 방사능 기준치가 초과되는 시설물이 마감 자재가 건축물 내 외벽에 상가부 공영부, 최근에 오피스텔 주거 공간에 이르기까지 전부 다 적출되었습니다. 상가부가 별 매우가 없었다고요? 시공사나 시행사나 거기서만 요청하는 짬짬이가 된 단체가 와가지고 검사를 했고요. 피해자들에게 알리지도 않은 채 주먹구구식으로 했던 부분들이 과연 얼마나 객관적인지는, 그럼에도 불구하게 되고 오피스텔은 절반이 공기질에 라돈이 검출가, 검출이 됐고요. 특히 문제가 됐던 상가부는 다시 한번 이박 삼일 철저히 밀폐해놓고 정확하게 정해진 구역에서 정해진 방법으로 다시 한번 공기질 검사와 폐가, 폐 마감 자재를 상거에 사, 사용한 거에 대해서 전수조사를 다시 한번 엄정하게 해주시기를 간곡하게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립니다. 분양 시공부터 사용 승인, 불량 자재 이르기까지 종합적으로 부실덩어리인 현대 힐스 디포레의 건축물에 대해서 다시 한번 총체적인 재점검을 부탁을 드리고 공수처의 수사에 엄정히 착실하게 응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